찬영이 요즘 커버 짱 많이 하잖아. 찬영이가 탐나는 컨셉은 뭐야? 저는 다 탐나요. 엔시티 드림님처럼 되게 청량청량한 노래도 해보고 싶고, 몬스타엑스 선배님처럼 묵직한 그런 노래도, 묵직하면서 약간 남자다운 그런 노래도 해보고 싶고, 약간 섹시미 넘치는 그런 노래도 해보고 싶고, 다 해보고 싶어요. 저의 모든 모습을 디아나에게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. 청량 잘 어울릴 것 같아. 청량. 근데 찬영이 춤출 때 약간 날아다니는 편 아니야? 저요? 춤출 때 날개 달려요. 날아다닙니다. 휴, 찬영이 때문에 아무래도 나 디아나 평생 할 듯. 너무 좋아요. 좋아요. 평생 디아나. 그럼 저도 평생 디크런치. 찬영 요즘도 여름보다 겨울이 더 좋아? 네. 너무 더워요 요즘. 어, 요즘 너무 더워. 진짜 쪄 죽어요 진짜로. 너무 더워. 어, 십오 분 됐다. 아, 안녕. 갑니다. 아브라카타브라. 오늘 현호 형이랑 해리포터 볼 거예요. 밥 먹고 갈게요 여러분. 녹지 않게 하는 방법 없나요? 녹지 않게 하는 방법은 바로 찬영이의 영상을 보세요. 녹는다. 안녕.